안녕하세요. 방구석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주일입니다. 그래서 방구석 목사의 십 분 주일 설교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잠언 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인간 사회에서의 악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만연하게 퍼져 있습니다. 이는 바로 자기를 방어하려는 기제에서 발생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기 방어권을 과도하게 사용하다 보면 자칫 진실보다는 거짓의 편에 서게 되고 오히려 무죄한 자가 더욱더 피해를 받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정치권에서는 좌우를 가리지 않고 서로 음해하고 거짓과 악한 계교로 자신의 권력을 지키려는 악한 세력으로 국민의 눈에 비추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삼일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대선에서는 어느 누구도 뽑을 후보가 보이지 않는 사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비단 정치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의 전반의 문제인 것 같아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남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을 살피어 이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나라가 정착되어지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에 대해 십육 절에 여섯 일곱 가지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십칠 절부터 말씀드려보면 첫째가 교만한 눈, 둘째가 거짓된 혀, 셋째가 무죄한 자의 피 흘리는 손, 넷째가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다섯째가 악으로 달려가는 발, 여섯째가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언, 일곱 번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입니다. 이 중에 두 번째와 여섯 번째는 거짓에 관한 이야기이니 하나로 본다면 여섯 가지가 될 것이고 세부적으로 본다면 일곱 가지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곱 가지를 다 살펴보기에 십 분이라는 시간은 너무 짧으므로 우리는 두 번째와 여섯 번째의 거짓에 대해 살펴보기로 합니다.
거짓은 마귀의 근본적인 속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곳곳에 하나님께서는 거짓을 할 수 없는 분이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이렇듯 거짓은 하나님과의 상극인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볼 때 거짓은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짓말을 너무 손쉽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난감한 상황을 가장 빠르게 벗어나는 길은 거짓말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너무 솔직하게 말했다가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을 정당화할 수 있는 부분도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거짓은 죄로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거짓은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말씀하는데 하나는 거짓된 말과 증언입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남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 위증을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보기에는 죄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회가 만연해지기 직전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분에게 두 가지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해서 투표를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을 하는 자를 대통령의 자리에 앉힐 것인지 아니면 이들을 심판하여 대한민국의 국민의 정의로움을 보여줘야 할 것인지 말입니다. 뱀이 하와를 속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죄를 단죄하셨습니다. 이렇듯 이러한 혐의를 가진 것에 대해 속았다고 말할지라도 속은 사람의 잘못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 어떤 것이 옳고 그름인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거짓을 멀리하고 남을 음해하거나 위증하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자를 대통령의 자리에 앉힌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을 묵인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나에게 이득이 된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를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아무리 거짓과 위증이 판을 치는 세상이 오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잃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욕심에 눈에 멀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선택을 한다면 이 세상은 마귀의 세상으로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지금의 이 모든 사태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을 법적으로 보호하려는, 그리고 한 사람을 대통령 만들어 주려는 사악한 음모에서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물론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보다 더 깊은 내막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제에 혐오감을 주어서 내각제로 개헌하려는 세력의 음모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러한 사회적 모습을 통해 나의 모습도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러한 모습을 견지하지 않았는가? 내가 내 이득을 위해 거짓말을 서슴지 않았는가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사회가 이렇게 된 것은 비단 정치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이스라엘의 왕들을 평가하셨습니다. 선한 왕과 악한 왕들을 평가하셨는데 그 평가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평가도 같이 속해 있습니다. 왕의 모습을 통해 유대와 이스라엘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이렇듯 우리의 모습을 정치권을 통해 봐야 합니다. 정치권의 모습이 과연 내 모습은 아닌가? 정치인들을 욕하기 이전에 유력 대선 후보들과 탄핵된 대통령을 욕하기 전에 사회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가 살펴봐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유는 한 정치인을 비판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것은 아닙니다. 그 정치인의 모습을 비추어 내 모습을 볼 때 과연 내가 그 정치인을 비판할 정도로 정의로운가, 이런 말입니다. 과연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도 미혹되지 않고 거짓과 위증 없이 깨끗하게 살 수 있을까라는 의문 속에서 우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판의 영역을 넘어 이 사회가 내 모습을 먼저 살펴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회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방구석 목사가 전하는 성경으로 세상 보는 방법을 같이 공유하고 공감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